안녕하세요. 유튜브 아카데미 신PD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죠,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강의를 찍는 날이 이제 4월 초쯤에 이제 찍는 것 같거든요. 이거 우리 안무 사이에 지금 며칠이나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쨌든 간에 초심을 잃지 않고 이어나가기 위해서 한번 앱을 켜보고 또 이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애프터 이펙트를 켭니다. 자, 컨트롤 OK 누르고 열어줍니다. 챕터 5에 있는 기본 폴더에 챕터 5에 있는 마스크 만들기 .aep 파일을 열어줍니다. 재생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이 마스크 만들기 composition 안에 있는 해파리 레이어의 눈을 끄고 그러면 jellyfish 레이어의 영상이 보입니다.
이 해파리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해파리 레이어를 키시고
해파리를 클릭해요.
여기서 이제 마스크 툴 모양 레이어를 꾹 누르고 Ellipse tool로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꾹 누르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마스크 따져요.
Shift 키를 누르고 따면 1대1 비율로 따집니다.
그리고 마스크 속성이 있는데요. 누르고 마스크 1이라는 탭이 생겼을 거예요. 누르면은 이렇게 보일 겁니다. 여기서 이제 mask path는 이 패스를 얘기한 거고요. 페더는 좀 더 여기 넓게 펴지게 하는 그런 툴 얘기하는 그런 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pacity는 불투명도인데 이게 잘 쓰진 않아요. Mask expansion은 이제 팽창 정도를 설정하는 거죠. 마스크 팽창 정도 이런 식으로. 네, 여기서 만약에 이 레이어를 클릭하고 마스크 모션을 외우고 싶다. 그럼 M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F는 mask feather고요.
그리고 M키를 두 번 누르면
이 마스크의 옵션을 다 열어주는 거고요. Shift Alt M 누르면 키프레임 생성하게 됩니다. Mask path에. 마스크 모드를 한번 설정해 봅시다. 이게 지금 마스크 모드가 지금 add 되어 있는데, 네, add는 이제 기본값이에요. 그리고 no는 없는 거예요. 그냥 마스크가 있는 subtract는 이제 빼는 거고요. 그리고 intersect는 두 개 마스크가 있을 때 겹쳐진 부분에만 보이는 거죠.
네, 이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light는 투명도가 가장 높은 부분에만 보이는 거고요. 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Dark는 반대 효과입니다. 그리고 displace는 겹쳐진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만 보이게 하는 tool이고요. 이런 식입니다. 컨트롤 O를 누르시고 마스크 실습.aep 파일을 열어줍니다. 여기서 모찌도 composition을 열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됐을 텐데요. 재생해보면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찌도 PNG를 composition에 끌어당기시고요. 가장 위로 이동시킵니다. 자, 여기서 마스크 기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스크롤 휠을 올려서 확대를 시킨 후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서 당겨주시고 한번 이 부분을 따봅시다. 이거 한번 코 찍으면 이제 여기다 점 찍히는 거고요. 이걸 꾹 누르고 이렇게 올리면은 곡선이 생겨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한번 마스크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머리랑 몸을 따로 따주세요. 네, 마스크를 두 개를 나눠서. 자, 이렇게 땄으면은 이제 이걸 모자를 해주시고
얼굴과 몸을 따로 나눠서 마스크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를 엔터 눌러서 얼굴로 이름 지정해 주시고요. 여기 엔터 눌러서 몸이라고 이름 지정해 주세요.
그리고 몸 layer가 밑으로 가 있어야 합니다.
얼굴 layer를 선택합니다. 중심점 이동 도구를 선택해 주시고 단축키는 Y입니다. Composition 패널에 있는 캐릭터 입술 안에 있는 중심점을 이제 클릭하시고 Shift 누른 채 아래로 들어가서 R 끝지점으로 네, 이렇게 이동 주시면 됩니다. 얼굴 layer의 로테이션에 다음과 같이 keyframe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을 눌러요. 맨 처음에 가서 마이너스 8, 10프레임 가기 위해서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방향키 누르면 10프레임 누르게 됩니다. 플러스 8, 그리고 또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방향키 누르고 마이너스 8. 그러면은 이제 고개가 좌로 까딱거리는 그런 애니메이션이 완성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스크의 이제 기능에 대해서 잠깐이나마 알아봤는데요. 마스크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었던 영상은
생각보다 좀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 크로마키가 없었던 시절에는 일일이 1프레임씩 마스크를 따기도 했었고요. 좀 노가다기도 했겠지만은 또는 로토브러시를 이용해서 또 따기도 했었죠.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강의는 끝이 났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3D 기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D 기능을 이제 또 활용하면은 또 다양한 영상들을 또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한 레시피들도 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할 것 같습니다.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